Songdo Moonlight Festival Park, the last station.
쌍엽.
저거 QR 하네.
오빠! 먹을 거 겁나 많다.
저 보여? 저 검은색 이거 네모난 거? 여기 산단 말이야. 돈 스파이크 BBQ 하우스래.
고기.
정말로 진골맛. 야, 이 시민분들이
양념 이렇게 겹쳐드릴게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
그래서 와이프가 식사를 안 차려줘서 여기 와서 식사하시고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
안 보여.
안에서 너무 좋죠? 아, 잠깐 어디 갔어요?
용빈 블루베리.
그 사이에 한번 내가 치킨을 좀 먹겠다.
용빈 찾아주세요.
좋습니다. 그럼 우리 아버님 건너뛰고요. 제가 아버님은 보니까 1등 후보는 아니시킨이랑 콜라랑 또 같이 먹어줘야 잘 넘어가는데 이게 치킨만 먹다 보니까 치킨입니다.
맥주.
우리 가마로 강정에 안 매운 치킨도 있는데 이게 안 매운 치킨이면 너무 잘 드실 것 같아가지고 좀 매콤하게 준비했습니다.
오줌 같아.
괜찮나요?
더러워.
매운데도 괜찮아요? 매운 거는 좀 약하지만 치킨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조금 전에 가마로 강정에서 저희 치킨 지원을 해주셨는데요. 우리 가마로 강정 우리 관계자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와주세요.
하늘. <laughs> 저기 있다. 여기.
어디로 가?
저기.
저기야?
아니, 여기.
여기야? 어떻게 지나갈까?
함께 치겠습니다. 10, 9, 불꽃 발사!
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저기서 나오네? 몰라, 어제 저기서 봤는데 여기서 또 볼 거야. 별사탕 누구야? 미란이?
이 노래 알죠? 같이 따라 불러줘. 저기도 많이 있네.
왜 허덕이다 하늘까지 얼어붙은 사랑과 더 이상 더 이상 떨지 않아.
누구야? 미란이?
이 노래 알죠? 같이 따라 불러줘. 저기도 많이 있네.
왜 허덕이다 하늘까지 얼어붙은 사랑과 더 이상 더 이상 떨지 않아.
송도 지금부터 뛰어!
Okay, I'm feeling too sexy to accept requests. And I'm way too sexy to go.
어디가?
나 여기 있어.